비트코인 차트를 보기 위해서는 수많은 패턴들을 좀 익히는 게 좋은데요. 그 대표적인 패턴으로 쌍고점 혹은 더블 top이라고 불리는 패턴이 있는데 그것을 한번 찾아볼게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더블 top, 산의 모양인 거죠. 그리고 보통 이 더블 top 같은 경우는 이제 넥라인이라고 해가지고 이 기준에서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다시 위로 올라갔다가 하락. 자, 이 패턴에 생기는 그냥 단순히 이렇게 조금 비슷하게 생겼다고 해서 뭐 요런데 뭐 대, 요런 식으로 생겼다고 해서 double top이 아니고요. 더블 top은 어떤 조건들이 갖추어져야 돼요. 첫 번째 조건은 이렇게 추세를 쭉 타고 올라오다가 생긴 일단 모양이어야 돼요. 이 double top이라는 건 뭐냐면 이렇게 올라오던 추세가 어디에 딱 튕기고 내려오다가 다시 튕겼다가 결국에는 올라가지 못하고 하락하는 거거든요. 자, 여기서 생각을 해볼게요. 추세가 이렇게 올라가고 있어요. 여기 이제 매물대가 있고, 요 이게 신고점일 수도 있고 매물대일 수도 있고, 이 상승의 힘이 쭉, 심지어 여기를 자세히 보면, 자세히 보면 여기 장대 양봉이 떴죠. 이런 식으로 추세의 힘이 강해가지고 위로 쭉 올라가고 있다가 이제 여기서 딱 추세의 힘이 꺾이고 밑으로 다시 내려오는 거예요. 그래도 여전히 추세의 힘이 강하기 때문에 이 지점에서 다시 반등을 하면서 사람들이 여기서 매수를 굉장히 많이 해요. 매수를 해가지고 위로 올라갈 거를 예상을 하고, 근데 여기서 다시 매물대에 붙, 매물대를 넘기지 못하고 여기서 내려온단 말이죠. 이 내려오면서 여기에 매수를 했던 사람들이 여기서 손절 라인을 잡고 움직이기 때문에 여기서 매도를 많이 해버려서 실망 매물이 많이 나면서 쭉 빠져요. 내려오면서 실망 매물이 커지면서 결국에는 추세가 바뀌는 거죠. 그래서 더블 top은 추세가 바뀌는 하나의 패턴이에요. 더블 top은. 어, 글씨가 너무 이상한데요. <laughs> 그래서 이런 식으로 벌어져요. 그래서 조건이 밑에서 추세를 타고 올라왔다가 위에 막히고, 그러다가 한번 다시 그 넥라인에서 다시 반등했다가 결국에는 이 매물대를 뚫지 못하고 하락으로 가는, 이거를 더블탑 구조라고 하고요. 그렇다고 해서 여기서 두 번 맞았다고 해가지고 곧바로 하락이다 라고 하고서 여기서 숏을 치면 안 되는 게, 요즘은 약간 쓰리봉, 그러니까 세 개의 봉을 만들고 떨어지고 아니면 세 개, 세 바닥을 만들고 그제서야 올라가는 경향이 강해요. 보통 이런 매물대는 첫 번째 힘이 가장 강하거든요. 그렇게 추세가 반전되는 힘이. 그리고 두 번째도 두들기고, 요즘은 세 번까지 두들겨야 밑으로 추세가 반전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 과거 차트에서도 또 이런 거를 찾아봐서 공부를 하면 좋은데요. 한번 찾아볼게요. 있는지. 어, 여기 볼게요. 여기 있네요. 여기 보면 하나, 둘, 셋 조금 약간 확대를 해서 볼게요. 여기도 하나, 둘, 셋 이렇게 떨어지겠죠? 그럼 여기서 밑에서 올라왔었던 거고, 뭐 길게는 이렇게 올라왔던 거죠. 길게는 이렇게 올라왔고 여기까지는 떨어지고, 근데 사실은 이렇게 올라가는 거에 비해서 이만큼 안 떨어졌기 때문에 힘이 좀 약한 쓰리탑이었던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쓰리탑 쓰리바닥은 굉장히 그 힘이 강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는 더블탑, 그리고 이렇게 올라가는 밑에서 내려가는 쌍바닥은 기본적으로 추세를 바꾸는 되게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지점을 잘 보시면 매수 타점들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과거 차트에서도 많이 보시면 좋고, 이거는 사실은 내가 단타를 치겠다고 할, 할 때도 되게 좋은 게, 그러니까 매물대들이 나오잖아요. 매물대. 그럴 때 매물대를 기준으로 잡으면 되는데, 여기도 보면 여기죠. 그럼 이렇게 한번 꺾였다가 두 번 꺾였을 때 여기서 매수를 타점을 잡아가지고 여기까지 해서 여기서 매도 보면, 여기서도 보면 이 라인을 계속 지키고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내려오는, 내려오던 힘이 한번 매물대 튕기고 올라갔다가 다시 retest 하면서 여기서 다시 올라간다. 그럼 여기서 매수를 기다리고 있다가 여기서 가서 여기서 이제 익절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단타를 할 때도 이런 구조물들이 보일 때는 매수하기 되게 좋다. 그래서 패턴을 많이 알면 알수록 좋다. 그래서 그 패턴 중에 하나인 지금 요번 시간에는 더블 top을 한번 얘기를 했고요. 또 다음 시간에는 쌍바닥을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